내가 자원 많이 만들어 놓을게요.
오케이.
제가 동굴 좀 많이 퍼 놓을게요, 그러면.
그게 지금 내가 있는 곳인데?
아, 잘 자라는구만.
나랑 멀걸 근데 여기?
저거 5번 칸에 있는 거 버리자.
근데 가까울 수 있겠다 이거.
뭐야 이거?
5번 칸에 있는 게 뭐야?
아.
어?
처음 보는 거다.
골렘 없어졌나?
이 달콤한 열매 챙겨야겠다. 이거 맛있는 건데 이거.
골룸이 아니라 골렘이.
아, 골렘.
<laughs>
골렘 없어졌나?
어, 나도 우파루파 찾았다.
어, 그럼 나랑 같은 곳일 수 있겠다. 이거 동굴이
이게 내 거.
골렘,
어, 이거 골렘 가둬둘 걸 그랬나? 골렘 없어졌어.
동굴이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? 잠깐만, 여기 뭐. 여긴 어디야? 여기 뭐, 마을에 다른 구조물도 있는데? 이거 뭐지? 오, 빵 있다, 빵! 배고팠는데. 잘 됐다. 이건 뭐야? 비트 씨앗. 오, 비트가 뭔데? 심어봐야겠다. 뭐 하나 해야지? 어! 곰! 어, 눈 온다, 눈 온다. 골렘이 원래 눈 있는 데에 있는 앤가?
그러니까 마을에 있는 데는 있어요.
골렘은 이제 철이니까 보통 마을에 있죠.
네.
아 깜짝아. 아 뭐야, 큰일 날 뻔했네.
골렘이 설인이에요? 원래?
그냥 그 철블럭 4 개랑 호박 하나 만들 수 있을걸요?
어, 여보,
아, 만들 수 있는 애야? 뭐라고요?
스켈레톤,
<laughs>
아, <laughs> 스켈레톤.
스켈레톤. 오!
<laughs> 돼지 농장도 있어.
뭐야?
노다지다, 노다지야. 야, 와, 여기 비주얼 찍어놔야지, 이거 영상 녹화.
금방 갈게요, 뽀빠님 제가.
와.
정보님은 간다고 말만 하고 계속 안 가네.
아니, 천천히 와.
당연하지.
여기 지금 눈 오고 있는데 정자 있는 데서 지금, 종도 있어, 종.
해야 돼. 아 봐봐.
이거 종 울릴 수 있는 거야?
그러니까 울리면 그 주민들 몰려온대요.
클릭 누르면 울려.
뭐 어떻게 한다면 된다고요?
우클릭.
아 왜 이렇게 많아 주민들.
안 되는데? 어, 된다! 우와! 사탕수수를 울렸어. 안 오는데? 와, 눈 오는 거 너무 멋있어. 이 광경을 다 같이 봐야 되는데. 여기 뭐 장비 강화할 수 있는 작업대도 있어.
네, 그런 거 다 모아 놔야 돼요.
모두.
아, 그럼 내가 여기 표지판 만들어가지고 해줘야겠다. 이건 뭐야? 어? 이게 뭐야? 어, 사탕수수가 여기, 이거 쓰레기통인가? 여기 들어가더니 없어졌어. 어, 비트 심어, 비트 심어. 비트 어디다 심지? 내 방, 내 방. 여기 내 방인가? 어, 여기 큰 동굴도 있다. 여기 누가 다이빙대 만들어 놓은데? 이거 누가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? 다이빙대 같이 튀어나온 거 아닌가? 어, 저기 뭐 특이한 거 있다. 여기다가 구조물을 만들어야겠어.
여기에 주황색이랑 초록색이 합쳐진 그 광물도 하나 있어. 나 무서워서 안 팔게요.
그거 구리일걸요, 구리?
그래요?
쓰레기예요, 그거.
세상에 쓰레기가 어디 있습니까? 다 잘 쓰면
쓰레기 제거해야 돼.
많죠.
자원이지.
여기 저 있잖아요, 저 쓰레기.
구리선으로 전기를.
그런 거 하지 마. <laughs> 비하 개그 하지 마.
어, 다이아다. 또 있다. <laughs> 아, 세 개 다르다.
<laughs> 빵 만들고.
아, 다르다. 너무 다르다. 아니, 달다.
빵 어떻게 만드는 거였더라? 벼다. 이거 맞지? 벼. 오케이. 벼, 밀. 여기가. 너 들어가. 가뒀다. 아유.
아니 오니까 횃불이 설치돼 있더라.
여기 투룸이다. 난 들어가 있어.
누가 이렇게 인기 많게 카톡에 많이 와?
안 돼?
와,
오. <laughs>
인기는 아니.
와, 인싸건 타임.
남자잖아. 다 남자잖아.
아, 맞아.
안 되네?
내가 말하니까 저렇게 된다니까, 저렇게. 보자, 한번.
고생해.
엄만데?
슬슬 배고픈데? 큰일 났다. 벼 하나 더.
생각해.
나 100% 죽는 거 아니냐? 나무로 표지판 만들어놔야지.
낙사한 줄 알았잖아, 순간.
애기 좀비, 애기 좀비! <laughs>
<laughs>
어, 이 정도 개 아픈데.
애기 좀비가 어떻게 올라왔지?
일로와
미안하다, 양아. 좀 먹자.
싸가지 없는 애기가. 누가 어른을 때려?
옛날이여.
어른 아니잖아.
너 어른 아니잖아.
어른이야!
<laughs>
인간을 때려도 아니고.
애기가 어른을 때려? 아니 얘가 2m야 키가. 이게 한 블록에 기준이 1m래. 그럼 얘 키가 2m거든. 그럼 어른이지. 어른 하라 해.
융지
그래,
어른 해.
2m야?
어른해.
어른 해.
<laughs> 어른해.
어른 해. <laughs> 어른 줄게.
슬.
여기 뿡빵이네.
개웃기네.
아 이제 뽕빵님 있는 데로 갈래.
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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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거미한테 한 소리야, 거미.
오지 말라고?
거미, 거미, 거미. 어떻게 그렇게 절묘하게. 야야야! 아, 위험하다, 위험하다, 위험해, 위험해. 그냥 도망가. 갇혔어! 잠깐만. 여기 아닌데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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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달려, 달려. 내 방. 닝님 맞다. 여기 내 방이야. 부수지 마, 부수지 마.
베베린.
방 하나 정해, 방.
안 부셔. 갑자기 내가 방을 왜 부셔?
방 하나 골라가지고 거시기 저시기 해요. 비트 나왔다. 예.
이거구만.
비트 다시 심을 수 있나? 나온다, 나온다.
여기 눈지용이네.
눈도 있고 여기 좋은 것 같아. 이것저것 있어서.
근데 눈지용 마을이.
여기가 내 방. 여기 내 방 있고 투룸 있으니까 청보아랑 투룸 살던가.
어?
<laughs> 방금 저 어에서 살해 위험 느꼈어. <laughs> 거기 투룸 되게 예쁘게 있어.
여기 닭이 왜 있어?
하나는 침대 파란색이고 하나는 빨강이고. <laughs> 다음은 없대.
빵님이 아, 투룸이 여기 말하는 거야?
예쁘지, 거기? 살 사람 있었으면 좋겠지.
뭐가? 마을 주민 얘기하는 거야?
그런가 봐.
난 큰 집 혼자 살아야겠다.
네.
마을 주민 솔직히 귀엽지 않음?
어.
귀여워.
응, 응, 응,
어.
누가 너무 똑같이 따라하는데?
응,
빵님 집이 어느 쪽이야?
누구야?
응.
누가 틀은 거야?
어.
<laughs> 누구야? 맞다, 북극곰 있으니까 조심해요, 둥둥이.
그 사이 마을 주민 사이에 껴가지고 철골렘한테 지켜달라 했다. 소리 내면서.
응.
<laughs>
원래 마을에 골렘이 하나씩 있는 거예요?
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.
주민들이 많으면 스폰이 돼요.
저 아래에 용암 있다.
주민이 공격받으면은 이제 공격자를 공격하는데 그게 플레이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.
그냥
근데
이거 뭐지?
세대면
좀비는 그냥 다가오기만 하면 죽이던데.
감자다. 잠깐만.
즉 얘네는 주민들을 좀비로 감염시키니까.
감자씨는 따로 있나? 감자는 감자를 다시 심어야 되나, 하나?
네.
아.
방금도 주민 같았어.
네.
<laughs>
<laughs> 다 자란 건지 아직 모르겠어. 초보농부.
리얼 바뀌었네.
감자 구워 먹어야 더 돼요?
구워 먹으면은
또 돼요.
아, 더 좋아요?
많이 차요, 많이 차요.
청보아 설마 먹을 거 캘라고 좀비 잡던 거임?
좀비에서 먹을 거 안 나오잖아.
썩은 살점.
썩은 치킨 나와요.
그거 먹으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근데 그걸 먹으려고 지금 좀비를 잡은 것 같은데. <laughs> 지하에 먹을 게 없어서.
할 줄 몰라서? 아, 어떻게든 사나 보지, 그거 먹으면? 이거 한글 되지? 한 칸 띄고 할 수 있네.
그걸 모르겠어요.
왜 안 지워지냐? 아니, 이거 어떻게 바꿔? 다시 해야 돼? 왜 안 돼? 나 꼈어. 왜 안 돼?
봤어요?
나 왜 꼈지? 아, 주민이 뛰어다녀가지고 이거
나이스, 나이스.
밭 다 망치고 있네, 이거. 울타리를 만들어줘야지.
주민이라 한 거야? 뇽디라 한 거야?
주민.
주민, 주민.
나 당황했잖아.
<laughs> 아니야. 나도 했다. 호박이다! 호박 이거 다 캐면 되죠? 남겨놓으면 번식하나? 몇 개 남겨놓을까?
아!
하나만 남겨놔야지. 배고파서 느려지는 건가, 이거? 이거 배고프면 느려져요, 혹시?
네, 3칸 남으면 느려요.
네. 똥빵님 지금 집 근처죠?
네, 농사 짓고 있어요.
5분? 5분 지나지 않았을까, 이제? 너무 슬픈데, 나 지금?
안 지났어, 안 지났어.
그치, 안 지났지?
왜, 뭐가 그렇게 중요한 게 있길래 그래?
이제
다이아 약 15개 정도 하고, 철 2세트 하고, 금 1세트 하고, 이것저것.
아깝긴 하다.
빵님 내가 선물 줄게.
뭐예요?
우와, 우와, 이게 뭐야? 이거 치즈키 썼지?
아, 이거 봐. 아직 안 사라졌어.
아니야, 아니야. 여행 갔다 오면은 이게 거기서 좀 흑요석 같은 거 하나에
우와.
우와, 우와,
금 갑바나 그런 거 입고.
와, 고마워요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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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아, 근데 이거 융디는 정작 이거 입었는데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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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철로 된 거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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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금은 내구성이 안 좋아. 금방 부셔져.
우와, 우와. 좀비 4마리가 갑자기 왜 와, 나한테?
이거 이쁜 거구나?
근데 나는 여행을 다니니까 이제 모험 같은 걸 떠나니까 잘 맞아서 금갑바 입으면 금방 깨지는 것 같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난 패션 농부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야? 융디 얼굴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 봐봐.
감사합니다.
우와.
귀엽지?
그래, 여기 입주할 거면 입주한 다음에 이름 바꿔놔요. 누구 집인지.
여우 뭘로 꼬셔요?
난 몰라.
여우?
여기 융디네.
여우 아마 그걸
뭐? 물고기라던가 그런 건가? 우파루파로 꼬셔볼까?
화로 있는지.
바로바로 어 미친.
여기 이 집에 화로도 있고.
여기는 그럼
근데 여기 집 뒤에 그거 있어, 대신에. 북극곰 있었는데?
뭐야?
어, 없어졌다.
아, 융디집하고 좀 다른 것 같다? 이게?
다 달라, 다 달라.
좀 좁은 것 같다?
<laughs> 아니야. 그런 거 없는데? 넓은 집, 그럼 넓은 집이 좋으면 넓은 데 가요.
많이 좁지 여기?
어, 좀 많이 좁은데?
근데 여기 다 집들 다 그렇게 넓진 않아. 다 원룸 아니면 투룸이 제일 넓고.
뭔 소리야, 이거 우리 집인데.
여기 장비 강화.
내가 그러면 내 발코니 있는 집 알려줄까? 거기 살든가.
발코니 있는 집?
아니, 부동산이네 거의.
우리 집 앞에 발코니 있는 집 하나 있어. 여기 침대 있는 집 있고 발코니 있는 집 있고.
거의 부동산이지 이 정도면.
여기 누가 석탄 안 캤어, 여기?
대신 여기 발코니 있는 집에는 침대 없어서 하나 사야 돼. 화로도 뜯어갔어, 융디가.
어, 침대 있어요.
여기 무슨 좋은 거 있는데 훅 뜯어갔어.
어, 훈연기 훈연.
아, 어우, 야, 잠깐만. 집이 너무 좁은데?
넓히던가. 여기는 대신 침대 있는데 발코니 없어.
진짜, 진짜 원룸이네?
넓든가래.
어,
여기 뒤에 가봤어요? 이 집은 여기 일로 와봐요. 여기다가 여기 굴뚝 있어서 화로만 여기다 놓으면 되고 여기 발코니 있어.
오,
이거 풀은 네?
오, 월세 얼마예요?
<laughs>
이거요?
월세 얼마예요?
다이아 한 개.
<laughs> 월세로 하실 거예요? 월세로 하시면 여기 제가 2,050 해드릴게요.
어, 네, 월세로. 아,
딴 데 없다. 여기 지금 역세권이거든요.
다른 데 가면은 그런 거 다 찾아.
여기 초입이거든요. 여기 바로 뒤에 가면 여기 밭 있고 여기 동굴 있고.
역세권이래.
와,
저쪽으로 가면은 눈 쪽이야. 융디네가 좋긴 한데 융디네 집은 눈 쪽이라고, 눈
야, 역시 성의는 다르다.
와, 콩 조금만 더 알아보고 오겠습니다.
쪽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뭐 나랑 살래?
<laughs> 입주하면 이름 바꿔놓으면 됩니다.
잠깐만요, 선생님.
네?
어디 계세요? 여기, 여기, 저, 여기.
네네.
나 혼자 살아야겠다 그냥.
혹시 이 자리는 아직 건설이 덜 된 건가요?
네. 여기, 그쵸. 여기 눈밭에 하고 싶으면 하셔도 돼요. 취향이 특이한 분이었네.
어, 이 자리 나쁘지 않은데요.
여기 새로 짓게?
예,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그것도 괜찮겠다. 여기 크게 지으면 랜드마크 되겠다. 멀리서 보이고.
이거 돼지우리만 좀 어떻게 치우면 되지 않을까?
안 돼! 돼지 우리 부시지 마!
돼지 요리.
우리 돼지. 돼지 우리의 친구야. 여긴 뭐야?
아, 여기 뒤에 있구나. 아, 뇽디네가 여기 지붕이 멋있는 집이네.
융디네가 가장 그건 것 같은. 집값이 좀 잘 오를 것 같은?
그러네. 그러네.
아, 융디네 탐나는데?
근데 아까 거기 집터 찾은 데도 괜찮잖아.
설치해서 같이 살죠.
아, 심지어
거기 건설하면 또 나쁘지 않지.
어?
아, 융디네 너무 아늑해 그리고.
탐내고 있다.
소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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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고기.
내쫓으려고. 여기 화로 있는 집 사러 여기도 괜찮네. 옆에. 아, 뇽디네랑 비교하니까 되게 초라하네.
그러니까요.
똥빵님 지하에 살아야겠다.
<laughs> 아이씨, 무서워. 잠깐, 당근 몇 개 오르지? 아, 당근도 2칸 오르네?
이 정도면 이제 나 집터 찾아갖고 가도 될 것 같아.
당근 많이 심어야겠다.
말이다. 툰드라 저기다, 여기. 여긴가 보다.
당근밭. 아니, 이걸 다 밟고 다녀, 이 인간들이. 이거 빨리 울타리 해야 돼. 당근 일단 먹고 그냥.
근데 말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, 여기. 되게 못생겼다, 되게.
왜 그래?
어디야?
이쁜데, 좋은데.
아니, 흑마나 백마가 있잖아요, 흑마, 백마.
흑말, 아, 말들? 융디님, 이거 비트 나 먹을 줄 몰라.
지붕 아니 그냥
한번 먹어봐.
오케이 오케이. 우클릭 누르면 먹을 수 있어.
비트.
어? 집 왜 이렇게 좋아졌어? 아, 이거 윤디님이 개조한 거야. 원래 아니랬어.
윤디님? 윤디님, 아, 윤디님.
융디님. 이거 훈연기도 자기 집에 딱 갖다 놓고 딴 집에서 떼다가. <laughs> 먼저 오는 게 임자라니까 이래서. 융디님, 이거, 융디님. 이거 장비 강화 세트 이것도 알아요? 이것도 뜯어가서 쓰던가. 비트 몇 개 있지? 비트 2개. 비트도 구워 먹는 건가?
비트, 그거 뭐 맛있겠죠?
난 이제 집터 찾으러 다닐 거야.
비트 안 구워진다.
여기가, 여기구나, 여기 교회 같이 있는 거.
잠깐만, 융디 거기 집 아니었어?
어? 비트 안 먹어져? 아, 아니구나. 와, 비트 반막 짝대기 주네.
내가 봤을 때 똥빵님 그거 생각인 것 같은데?
네.
비트는 특별히 필요한 거 아니면은 심으면 안 되겠다.
똥빵님 근처에서 살아야지.
지금 내가 누구를 줄 그게 안 돼, 아직은.
저쪽.
농사하고 있는데 내가 배고파서 그것만 채우고 있어, 겨우겨우. 가난한 농부야. 근데 내가 이거 부흥시킬 거야.
뭔 소리야?
저럴 처지가 아닌데, 중국에는 진짜로.
뭔 소리야?
날 얼마나 배신했으면 또.
와, 새 날라다닌다. 뭐야?
아니야. 새 아니에요.
네,
앵무새 아니야, 앵무새.
몬스터예요, 몬스터.
몬스터라고요? 오, 또 뭐, 익룡 2마리 있다. 왜 없다가 생기지?
그냥.
이게 밤에 잠을 안 자면은 걔네가 생깁니다.
드디어 스테이크.
뭐야?
드디어 스테이크.
아, 잠을 안 자면 생기는 거예요? 재밌다.
이거 먹어, 이거 닭고기.
어, 비트 주세요. 아, 도망가.